이재명 정부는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국민주권 정부답게 국민주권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들을 전방위적으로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재명 정부를 들어서 최초라는 이름이 붙은 게 많습니다. 국무회의와 수석보좌관 회의의 전 과정을 생중계로 공개했고 국민의 알 권리 존중과 보다 투명한 국정운영을 실현하겠다는 원칙에 따라 대통령실 특활비, 업추비 등도 사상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국민추천제와 국민사서함, 전국 순회 타운홀 미팅 등을 통해 대통령이 국민과의 직접 소통을 대폭 강화한 것도 매우 큰 변화입니다. 반성과 책임에 기반한 정의로운 국민 통합을 위해 모든 국권, 모든 국가기관이 권한행사의 주권자 의사를 충실히 반영하도록 하는 민주독, 민주적 제도개혁에도 박차를 가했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많은 어려움에도 이재명 정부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국민 여러분들의 성원과 지지 덕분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우리를 둘러싼 국제정세는 여전히 불안정하고 우리 사회 내부에 켜켜이 쌓인 과제들도 산적해 있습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은 기존의 낡은 타성과 관성을 깨고 기존과 전혀 다른 관점과 방식으로 사안을 접근하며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